안녕하십니까? 친환경 자원순환단지 설치 사업의 입지후보지 선정 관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업의 개요, 과업 추진 현황, 전략 환경 및 기후변화 영향평가 초안 입지에 대한 주민의견 검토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장 과업의 개요입니다. 광양시는 현재 관내 발생되는 생활 폐기물을 전량 단순 매립 처리하고 있으나 오는 이천삼십 년부터 바로 매립 처리할 수 없고 소각이나 재활용 과정을 거친 후 잔재물만을 매립 처리하도록 폐기물 관리법 시행 예정입니다. 따라서 광양시에서는 소각시설 일 일 이백이십 톤, 재활용 선별시설 일 일 삼십 톤, 통합바이오가스화 시설 일 일 구십 톤 설치를 위한 친환경 자원순환단지 설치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제이 장 과업 추진 현황입니다. 본 사업 추진을 위한 입지 선정을 위하여 광양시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에 입지 선정 계획 결정 공고와 함께 입지 후보지를 육십 일간 공개 모집하였으나 응모 신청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광양시에서는 입지선정위원회를 구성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에 제일 차 회의를 개최, 입지 후보지 타당성조사 용역 추진을 결정하고 전문 연구기관 선정을 광양시에 의뢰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이 차 회의에서는 입지 후보지 타당성조사 용역을 수행할 전문 연구기관으로 선정된 한국종합기술과 협의하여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 계획을 수립하여 이십사 년 사월 이일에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 계획을 공고하였으며, 제삼 차 회의에서는 제일 차 입지 후보지 총 마흔네 개소에서 입지배제 기준 총 스물한 개 항목을 선정 및 적용하여 스물일곱 개소로 압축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사 차 회의에서는 부지면적 육만 육천 제곱미터 미만 후보지를 추가로 검토하여 제삼십삼, 제삼십구 후보지를 제일 차 입지 후보지로 추가 포함하였고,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 소관부지의 세 개 후보지 제일, 제이, 제사 후보지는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 협의 문의 결과 제일 차 입지 후보지에서 제외하였으며, 죽림리 후보지는 제육 후보지에서 제구 후보지까지 통합하여 제육 후보지로, 제십 후보지에서 제십삼 후보지까지는 현황상 평탄화된 부지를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어 부지조성이 유리한 제십이 후보지를 단서조항을 포함하여 제일 차 입지 후보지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제일 차 입지 후보지는 당초 스물일곱 개소에서 스무 개소로 압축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오 차 회의에서는 제십구 후보지를 제일 차 입지 후보지에서 제외하고 죽림리 후보지 중 제십이 후보지는 제사 차 회의 단서 조항을 재검토하여 제십 후보지부터 제십삼 후보지를 모두 포함하여 제십이 후보지로 통합 구성하여 제일 차 입지 후보지를 열아홉 개소로 압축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육 차 회의에서는 입지 선정 평가 항목은 다섯 개 조건 열여덟 개 항목으로 결정하고 오 순위까지의 입지 후보지를 대상으로 현장 방문 후 최적부지와 대안부지 각 한 개소를 결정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칠 차 회의에서는 오 순위까지의 입지 후보지에 대하여 입지 선정위원들이 평가 점수가 적정한지를 직접 현장을 방문하여 확인하였으며 제이십칠 후보지인 금호동 동호항 공유수면 부지는 제일 차 입지 후보지에서 제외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팔 차 회의에서는 오 순위까지 입지 후보지 현장 확인 결과 제십이 후보지를 최적 후보지로, 제육 후보지를 대안 후보지로 선정하였습니다. 제구 차 회의에서는 입지 후보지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 보고서 승인 및 공람 공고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십 차 회의에서는 매립장 주민지원협의체에서 추천하는 이인을 모두 주민대표로 추가 위촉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또한 입지후보지 타당성 조사 결과 주민 의견에 대한 답변을 논의하여 결정하였습니다. 제십일 차 회의에서는 입지후보지 타당성 조사 용역의 주민설명회를 전략환경 및 기후변화 영향평가 주민설명회와 공동으로 개최하며 개최 날짜는 광양시에 위임하고 참석자는 개최 날짜에 참석 가능 위원으로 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십이 차 회의에서는 전략환경 및 기후변화 영향평가 초안에 대한 주민 의견에서 제이 후보지가 공공소유지로 보상비 절감 및 경제적 효율성이 유리하다는 다수 의견에 대한 재검토 결과 기존 결정대로 제일 후보지를 최적 후보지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십삼 차 회의에서는 추가 위촉된 주민대표 두 명 사임에 따라 주민대표를 최대 세 명까지 추가 위촉하기로 하고 기존 매립장 주민지원협의체에 아홉 개 마을 실거주 주민으로 추천 요청하며 실거주 확인은 추천 요청일 이전 삼 년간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실거주자로 하며 최대 세 명을 추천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십사 차 회의에서는 기존 주민지원협의체에 주민대표 추가 추천 요청하였으나 추천이 없어 입지선정위원회 주민대표 추가위원 공개 모집 공고를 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여기부터는 입지선정위원회 회의 각 차수별 의결사항 중 주요 내용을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삼 차 회의 심의의결 사항입니다. 입지배제 기준을 법적 불가지역 십삼 건, 논의 대상 지역 십일 건 중 장애물 제한표면구역, 항만배후단지, 경제자유구역 세 개 항목을 제외 총 스물한 개 항목으로 선정하였으며 광양시 전역을 대상으로 발굴한 마흔네 개소의 입지 후보지에 입지 배제 기준을 적용한 결과 제일 차 입지 후보지를 스물일곱 개소로 압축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제사 차 회의 심의 의결 사항입니다. 죽림리 후보지는 당초 사업 예상 면적 육만 육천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제육 후보지에서 제십삼 후보지까지 총 여덟 개소 입지 후보지를 구성하여 제안하였으나 후보지의 특성이 유사하여 후보지 평가 기준을 적용하여 선정하는 과정에서 변별력이 없으므로 후보지를 재구성하여 그림상 우측에 괄호가로 표현하고 흰색 점선으로 표시한 후보지 전체 제육 후보지에서 제구 후보지를 통합하여 제육 후보지로 그림상 좌측에 괄호 나로 표현하고 흰색 점선으로 표시한 후보지를 현황상 평탄화 부지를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어 부지 조성이 유리한 제십이 후보지를 제일 차 입지 후보지로 재구성하되 추후 부지 매입이 어려운 경우 제외된 제십, 제십삼 후보지를 포함하여 분할 가능하도록 단서 조건으로 하였습니다. 경제자유구역청 관할구역인 세 개소 후보지 제외 제삼십삼, 제삼십구 후보지를 추가로 입지 후보지에 포함 스물 개소로 압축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 당초 죽림리 제육 후보지에서 제십삼 후보지까지 필지 현황입니다. 제오 차 회의 심의 의결 사항입니다. 죽림리 후보지 중 제십이 후보지는 제사 차 회의에서 단서 조항으로 추후 부지 매입이 어려울 경우 당초 후보지에서 제외되었던 제십, 제십삼 후보지를 매입하여 포함하여 두 개소로 분할 가능하다는 단서 조항이 있었으나 평가에서 제외된 후보지를 추후 매입 가능 부지가 되었을 경우 타 후보지와의 평가 형평성에 논란이 있을 수 있으며 두 개소 분할 방법 논의가 없어 제십이 후보지 재구성 방안에 대한 논의가 필요했습니다. 도로변이 포함된 평지 위주로 후보지를 구성하면 나머지 부분은 진입하기 어려운 맹지로 남게 되어 토지 소유자와 협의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과 또한 제일 후보지 대부분이 폐기물 처리 시설 용도로 도시계획시설 및 관리 이용계획 고시 결정되어 있어 매입이 필요한 토지임을 감안하여 당초 제외되었던 제십, 제십삼 후보지를 모두 통합하여 제십이 후보지로 구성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삼 차 회의부터 제오 차 회의를 거치면서 열아홉 개소 후보지로 압축 선정한 내역을 간략히 정리한 내용입니다. 제삼 차 회의에서는 입지배제 기준을 적용하여 스물일곱 개소로 압축 선정하였으며 제사 차 회의에서는 경제자유구역청 관할구역의 세 개소 후보지는 협의 후 후보지에서 제외, 죽림리 후보지의 제육 후보지에서 제구 후보지까지는 제육 후보지로 통합, 제십 후보지에서 제십삼 후보지까지는 제십이 후보지를 후보지로 선정하고 제삼십삼, 제삼십구 후보지는 면적이 육만 육천 제곱미터 미만이지만 입지 후보지에 추가하여 제일 차 입지 후보지를 스물 개소로 압축 선정하였으며 제오 차 회의에서는 제십이 후보지 단서 조항을 재논의하여 제십 후보지에서 제십삼 후보지까지를 모두 통합하여 제십이 후보지로, 제십구 후보지는 민간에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하여 제일 차 입지 후보지에서 제외, 제일 차 입지 후보지를 열아홉 개소로 압축 선정한 내역입니다. 제육 차 회의 심의의결 사항입니다. 제일 차 입지 후보지로 선정된 열아홉 개 후보지를 평가하기 위한 평가 항목 및 배정 기준을 타 지자체 사례를 분석하여 광양시 현황에 적합한 항목으로 조정하여 입지, 사회 환경, 기술, 경제적 조건의 열여덟 개의 평가 항목으로 선정, 각 후보지별로 평가 점수를 합산하여 오 순위까지의 입지 후보지를 결정하고 현장 방문 후 최적 부지와 대안 부지를 결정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칠 차 회의 심의 의결 사항입니다. 주민대표 추가 위촉은 입지 후보지 두 개소로 압축 선정 후 추가 논의하기로 하고 제이십칠 번 후보지인 금호동 동호안 부지는 현재 후보지로 부적합한 것으로 확인하여 후보지에서 제외하며 현장평가 배점 방법은 현장평가 점수만 별도로 평가하여 후보지를 결정하지 않고 입지 후보지의 평가 점수가 적정한지 현장 확인하는 것으로 의결하였습니다. 제팔 차 회의 심의 의결 사항입니다. 앞서 제육 차, 제칠 차 회의에서 의결한 평가 항목 및 배정 기준을 적용, 채점 결과 제십이, 제오, 제삼, 제십오, 제육 후보지가 오 순위까지의 후보지로 압축 선정되었으며 입지선정위원회의 다섯 개 후보지 현장 방문 및 확인 결과 제십이 후보지를 최적 후보지로, 제육 후보지를 대안 후보지로 선정하였으며 입지선정위원회의 주민대표 추가 위촉은 기존 매립장 주민지원협의체에서 추천하는 주민으로 한 명을 추가로 위촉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제구 차 회의부터 제십사 차 회의 심의 의결 사항은 팔에서 구 페이지에서 이미 설명하였으므로 주요 내용에서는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장 전략환경 및 기후변화 영향평가 초안 입지에 대한 주민의견 검토입니다. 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주민의견 접수 내용 중 총 십육 건 중 십일 건의 내용으로 제이 후보지가 공공소유지로 토지보상비 절감 및 경제적 효율성에서 현저히 유리함에도 제일 후보지가 선정된 것은 논리적, 경제적 측면에서 설득력이 부족하다는 의견입니다. 이십오 년 유월 십일 주민탄원서 접수 내용은 제이 후보지가 경제적인 면에서 더 유리하고 광양시가 보유한 시유지가 상당수 포함되어 있고 매립장과 접해 있으므로 향후 시설 가동면에서 더 유리하며 후보지 면적이 고시면적인 육만 육천 제곱미터보다 아홉 배나 넓은 제일 후보지는 법인에게 특혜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닌지 의구심이 든다는 의견입니다. 본 사업의 최적 및 대안 후보지로 선정된 사업부지 위치도입니다. 붉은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최적 후보지이며 파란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대안 후보지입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제일 후보지이며 부지면적 약 오십육만 제곱미터, 경사도 이십 도 이상 토지가 칠십육 퍼센트, 경사도 삼십 도 이상 토지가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일 후보지를 근접 촬영한 항공사진으로 붉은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제일 후보지이며 흰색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과거에 석산 개발로 평탄화되어 있는 부분으로 부지 조성 시 평지 활용 가능 구간으로 지형 조건이 유리할 것으로 검토하였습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제이 후보지이며 부지 면적 약 십팔만 제곱미터, 경사도 이십 도 이상 토지가 팔십이 퍼센트, 경사도 삼십 도 이상 토지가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이 후보지를 근접 촬영한 항공사진으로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제이 후보지이며 제일 후보지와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경사도가 있고 평지 부분이 없어 부지 조성 시 지형 조건이 불리할 것으로 검토하였습니다. 제일 후보지와 제이 후보지 전략환경영향평가 검토사항입니다. 생물 다양성 및 서식지 보전, 지역 및 생태축 보전, 수환경의 보전, 환경기준 부합성 등 비교 검토 결과 생태자연도, 식생보전 등급, 주변 지형 등을 고려했을 때 제일 후보지가 더 타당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각 후보지별 내부의 시설 배치 예상 검토 구간을 비교한 결과 제이 후보지의 경우 제일 후보지에 비하여 생태자연도 이 등급 토지를 더 많이 포함하고 있고 식생보전 등급 삼 등급을 포함하고 있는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제이 후보지는 대부분 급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산사태 위험지도의 다섯 개 등급 중 일에서 삼 등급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시설 배치 예상 검토 구간으로 비교하더라도 제일 후보지가 더욱 타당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주민의견과 탄원서에서 제이 후보지가 경제적 효과성이 더 유리하다는 주장에 따라 부지조성 추정 공사비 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대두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시 입지타당성조사 전문연구기관에서 지층 지반 종류와 시설 배치를 가정하여 산정하였으며 다만 기본 및 실시 설계 단계가 아니므로 지반조사와 시설 배치가 확정되지 않은 점을 감안하여 추정 공사비를 산정한 것이며 실제 공사비가 아님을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후보지의 부지조성 추정공사비 산정을 위한 시설 배치 가정도입니다. 앞서 언급한 평탄화되어 있는 석산 개발 부지를 활용한 시설 배치 계획으로 절토 및 성토 발생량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제이 후보지의 부지조성 추정공사비 산정을 위한 시설 배치 가정도입니다. 앞서 항공사진에서 본 것과 같이 사업부지가 경사도가 심하여 시설 배치에 필요한 사업부지 면적 확보를 위해서는 절토 및 성토 발생량이 상대적으로 많으며 옹벽 구조물 발생으로 공사비가 증가하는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제일 후보지와 제이 후보지의 부지조성 추정공사비 산출 내역으로 지층의 종류는 오십 퍼센트 암반, 오십 퍼센트 토사로 가정하였으며 제일 후보지는 약 팔십육억 원, 제이 후보지는 약 사백구십억 원으로 산출되었습니다. 다만 본 금액은 입지 선정 단계에서 부지경제성을 비교하기 위한 추정 가격이며 향후 실시 설계 시 실제 비용이 산출됩니다. 제일 후보지와 제이 후보지의 추정 토지보상비 산출 내역으로 공시지가를 적용한 금액과 최근 십 년간 실거래가 평균 단가를 적용한 금액을 상호 비교하였습니다. 제일 후보지는 공시지가 적용 시 약 이십일억 원, 실거래가 적용 시 약 백십이억 원, 제이 후보지는 공시지가 적용 시 약 칠억 원, 실거래가 적용 시 약 칠십칠억 원으로 산출되었습니다. 제일, 제이 후보지의 경제적 효과성 검토 내용입니다. 부지조성 추정공사비와 추정토지보상비를 종합 비교한 결과 제일 후보지가 더 경제적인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제일 후보지가 부지 면적은 넓지만 기존의 석산개발 부지인 평지를 사업부지로 활용 가능하여 약 삼백억 원 이상 절감이 가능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제이 후보지 중 시 소유 부지가 제외된 배경입니다. 분홍색 선으로 표시된 시 소유 부지는 생태자연도 일 등급 토지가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생태자연도 일 등급 토지의 경우 개발행위 제한과 인허가를 득하기가 어려운 지역이며 제삼 차 회의에서 입지배제 기준에 생태자연도 일 등급 지역이 포함되면서 입지 후보지에서 초반부터 제외되었던 지역입니다. 법인 토지를 매수해 주려고 한다는 주민탄원서 관련 내용입니다. 제일 후보지 내 민간 사업자가 추진하는 폐기물 최종 처분원 매립시설 사업개요입니다. 광양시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에 공고한 광양 한광 폐기물 처리시설 조성사업 주민설명회 및 환경영향평가 초안, 기후변화 영향평가 초안 공람 공고 내용에 따르면 사업 시행자는 주 한광에코이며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삼 년 예상하고 있으며 사업장 일반 폐기물과 지정 폐기물을 영업 대상으로 하는 관리형 매립시설로 매립 용량은 약 이백팔십사만 세제곱미터이며 매립 높이는 지하 사십이 미터, 지상 사십오 미터로 총 팔십칠 미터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민간 사업자의 영업 대상 폐기물의 종류인 지정 폐기물에 대해 폐기물관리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업장 폐기물 중 폐유, 폐산 등 주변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거나 의료 폐기물 등 인체에 위해를 줄 수 있는 해로운 물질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폐기물을 말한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는 생활 폐기물과 비교시 위해 정도가 높은 폐기물이라는 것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일일 한광에코 환경영향평가 초안 주민설명회 시 의료 폐기물은 반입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민간 사업자의 사업부지 위치와 토지 이용계획 도면입니다. 사업부지는 광양시에서 추진하는 사업의 제일 후보지의 일부분과 중복되는 부지이며 오른쪽의 토지 이용계획도에서는 노란색 부분이 매립시설 부분입니다. 현재 지반고에서 약 사십이 미터 지하에서부터 매립을 시작하여 지상으로 사십오 미터까지 매립을 계획하고 있는 도면입니다. 민간 사업자가 추진 중인 부지는 기존의 광양시에서 공공 폐기물 처리 시설 추진을 위하여 이천구 년에 폐기물 처리 시설 용도로 도시관리계획 결정 고시하였으며 이천십 년에 최초 관리 이용 계획으로 고시하여 공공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를 위해 진행 중인 지역 현황입니다. 광양시는 환경영향평가협의회의 검토 의견으로 민간에서 추진하는 사업 부지는 도시관리계획지역의 폐기물 처리 시설 부지이며 공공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한 관리 이용계획 고시지역임을 의견으로 제출하였습니다. 제일 후보지 최적 부지가 넓어진 사유입니다. 제사 차, 제오 차 회의에서 부지 통합과 관련해서 설명했던 사항입니다. 제사 차 회의 당시 죽림리 폐기물 처리 시설 내 후보지 재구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일 후보지는 흰색 점선 나로하되 단서 조항으로 부지 매입이 어려운 경우 두 개 부지로 분할 가능하며 회의록상 제외된 제십 후보지, 제십삼 후보지까지 포함하여 분할 가능한 것으로 하였습니다. 제이 후보지는 제육 후보지에서 제구 후보지까지 통합하였습니다. 제오 차 회의에서는 제사 차 회의에서 제십이 후보지 단서 조항에 대하여 재논의하였습니다. 제외된 후보지가 나중에 포함되었을 경우 다른 후보지와의 평가 형평성 문제와 두 개소 분할 방법 논의가 없어 당초 제외되었던 제십 후보지와 제십삼 후보지 포함 여부 등 재구성 방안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논의 결과 도로변이 포함된 평지 위주로 후보지를 구성하면 나머지 부분은 진입하기 어려운 맹지로 남게 되어 토지 소유자와 협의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과 당초 제외된 부지를 포함하여 제십 후보지부터 제십삼 후보지까지 전체로 통합하여 제이 안의 제십이 후보지로 결정되어 제일 후보지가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광양시 입지선정위원회 위원 구성 시 주민대표 선정 과정입니다. 입지선정계획 결정 공고 당시 광양시 관내 입지후보지를 공모하였으나 공모 후보지가 없었으므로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에 거주하는 주민대표를 입지선정위원회 위원으로 위촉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통장연합회 광양시지회로부터 주민대표를 추천받아 입지선정위원회 위원으로 위촉하여 입지타당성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입지타당성 조사 용역 당시 광양시 전역을 대상으로 친환경 자원순환단지 설치 사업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내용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절차 및 주요 업무입니다. 광양시 친환경 자원순환단지 설치 사업은 폐기물 시설 촉진법 대상 사업에 해당하여 입지 선정 단계 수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입지 선정 과정에서 전략환경영향평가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